여러분 안녕하세요. 국세상담센터 세안남입니다. 오늘은 다수 동시상담 연말정산편 그 마지막 시간으로 연간소득금액 합계액 백만 원 이하에 대한 특집편을 준비했습니다. 개념이 복잡한 만큼 여러분께서 해주신 질문에 대해서 천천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적공제의 소득요건. 자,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리즈에서 이 분리과세, 종합과세, 분류과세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연간 소득금액 합계액은 종합소득금액, 퇴직소득금액, 양도소득금액의 합계액을 말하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비과세, 분리과세 대상 소득은 제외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연간 소득금액 합계액을 알기 위해서는 이 과세되는 소득의 종류를 우선 알아야 하는데요. 우리 세법에서는 소득의 성격에 따라 소득의 종류를 여덟 가지로 열거해 놓고 있습니다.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퇴직소득, 양도소득으로 구분해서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금액의 개념, 소득금액을 계산하는 방식은 그 소득의 종류마다 각각 다른데요. 네, 화면에 표를 띄워드릴 테니까 네, 천천히 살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열거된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해야 될 텐데요. 이 부과하는 방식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네, 그 방식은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과세 방식은 바로 분류과세입니다. 따로 분류해서 과세를 한다라는 뜻인데요. 우리 세법에서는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을 분류과세 대상 소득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은 따로 분류해서 소득금액을 각각 계산하고 이에 대한 소득세를 별도로 분류해서 과세한다는 뜻이죠. 네, 두 번째는 종합과세입니다. 자, 말 그대로 각각의 소득금액을 합산해서 종합소득금액을 계산하고요. 자, 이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한다라는 뜻입니다. 네, 종합과세되는 소득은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을 제외한 나머지 소득, 즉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이 바로 종합과세 대상 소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는 분리과세입니다. 일정 소득에 대해서 기간별로 합산하지 않고 소득이 지급될 때 소득세를 원천징수함으로써 과세가 종결되는 방법입니다. 즉, 종합과세 대상 소득은 비록 소득을 지급받을 때 원천징수를 했다 하더라도 반드시 종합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된다는 뜻이고요. 분리과세 대상 소득은 소득을 지급받을 때 원천징수를 했다면 그걸로 끝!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합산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분리과세 대상에는 이자소득, 배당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중 그 일부 항목에 대해서 열거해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거된 이 분리과세 대상 소득을 이 부양가족이 지급받았다 하더라도 연간 소득금액 합계액 백만 원 이하에 해당이 되는지 여부를 판정할 때에는 이 해당 소득은 포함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부양하는 어머니의 사업소득 금액이 육십만 원, 양도소득 금액이 삼십만 원, 그리고 분리과세 대상 소득이 백만 원이라면 과연 연간 소득금액 합계액은 얼마일까요? 네, 이때 연간 소득금액 합계액은 구십만 원입니다. 자, 그 말은 곧 어머니는 소득요건을 충족한다는 뜻입니다. 자, 나중에 설명을 드릴 텐데 미리 예습을 좀 해보면요. 부양하고 있는 어머니에게 일용 근로소득이 연간 육백만 원이 발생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 그럼 받은 소득이 백만 원이 넘으니까 소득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것이 아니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자, 그렇지 않습니다. 일용 근로소득은 분리과세 대상 소득, 즉 원천징수를 함으로써 과세가 종결되는 그런 소득입니다. 자, 그렇다면 종합소득금액에 포함되지 않죠. 예, 따라서 어머니는 소득요건을 충족하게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네, 이렇게 이 연간소득금액 합계액을 구할 때 항상 헷갈려 하는 부분, 바로 분리과세 대상 소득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네, 지금부터는 각 소득별로 자주 묻는 질문 사례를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면서 네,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안 됩니다. 예, 우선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묶어서 금융소득이라고 합니다. 네, 금융소득을 지급받을 때 원천징수가 되었고요. 금융소득으로 받은 금액이 연간 이천만 원 이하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분리과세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자, 만약 이자소득에 대해서 원천징수가 되었고요. 이자로 받은 금액이 연간 천구백만 원이다. 자, 그러면 분리과세 대상 소득에 해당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금액은 연간 소득금액 합계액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다른 소득 없이 이자로 연간 천구백만 원을 지급받았다면 네, 소득요건을 충족하게 되는 것이죠.
자, 하지만 이 이자소득으로 받은 금액이 이천백만 원이라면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하였기 때문에 분리과세 대상 소득에 해당되지 않죠. 이 말은 종합과세 대상 소득에 해당된다는 뜻입니다. 즉, 해당 소득에 대해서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보아야 그 금액을 알 수가 있는데 왜 세안남은 처음부터 안 된다고 했을까요? 이 금융소득으로 받은 금액 그 자체가 금융소득 금액이 됩니다. 따라서 이자소득으로 이천백만 원을 지급받았다면 네, 종합과세되는 금융소득 금액이 이천백만 원이 되기 때문에 백만 원을 초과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소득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 경우는 이천이십 년 사업소득에 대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보아야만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연말정산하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월 사이에는 이 사업소득 금액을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왜냐고요? 첫 번째, 사업소득 금액은 총수익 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차감하는 방식으로 계산하게 됩니다. 자, 이때 사업소득 금액은 장부를 작성해서 계산하는 방법과 추정해서 계산하는 방법, 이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계산하게 됩니다. 네, 해당 방식마다 각각 소득 금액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그러면 사업소득 금액은 언제 알 수 있느냐? 자, 바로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보아야만 그 사업소득 금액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연말정산 기간인 일월부터 이월 사이에는 이 배우자의 사업소득 금액이 얼마인지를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경우 꿀팁. 자, 연말정산할 때는 이 배우자에 대한 기본공제를 적용받지 않았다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에 이 배우자의 사업소득 금액을 포함한 종합소득 금액이 백만 원 이하에 해당되었는지를 확인하셨다면 근로자 본인도 이 종합소득세 신고 또는 이 경정청구를 통해서 네, 배우자에 대한 기본공제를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 이 연말정산 기간에 배우자에 대한 기본공제를 받았는데 이 사업소득이 있는 배우자의 사업소득 금액이 백만 원을 초과하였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과다하게 공제를 받았기 때문에 네, 가산세를 부담하게 됩니다. 자, 따라서 과다공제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배우자에게 사업소득이 있다면 제가 알려드린 꿀팁대로 연말정산을 진행해 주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근로소득 금액은 총급여액에서 근로소득 공제를 차감한 금액입니다. 총급여액 오백만 원을 표에 적용을 해보면요. 근로소득 공제액은 오백만 원의 칠십 퍼센트, 즉 삼백오십만 원으로 계산이 되죠. 근로소득 금액은 오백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을 차감한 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자, 그래서 백만 원을 초과하였기 때문에 소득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자, 예외적으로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로서 이 총급여액이 오백만 원 이하에 해당이 된다면요, 소득요건을 충족하는 것으로 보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경우는 소득요건을 충족하였기 때문에 배우자에 대한 기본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만약 해당 과세기간에 근로소득만 있는데 이 총급여액이 육백만 원이다. 자, 그러면 오백만 원 이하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근로소득 금액을 구해야 됩니다. 자, 이때의 근로소득 금액은 이백십만 원이기 때문에 소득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게 되죠. 자, 이때는 기본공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용근로소득은 원천징수로서 과세 종결! 분리과세 대상 소득에 해당이 되니까 이 해당 금액은 연간 소득금액 합계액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로서 총급여액이 이백만 원이니까 오백만 원 이하에 해당이 되죠. 자, 따라서 이 경우는 소득요건을 충족하게 되는 것입니다.